자, 빽다방 어플 깔았어요. 어플 깔았고, 스마트 오더? 스마트 오더를 하고 이제 찾으러 갑니다.
1층입니다.
자, 찾으러 갑시다. 밥을 먹었으니까 디저트를 먹어야지. 들어가서 기다려야 되겠다. 사람 되게 많다. 깜짝이야. 안에 사람이 가득 차 있어. 찾으러 왔어요. 네. 아, 이름은 안 불러주는 걸로. 네, 감사합니다. 바람이 엄청 부네요. 아, 빽다방. 이름은 안 불러줍니다.